뭐 됐다 크다. 야. 안녕하세요, 고익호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가평, 가평천에 왔고요. 여기가 물이 조금, 물살이 조금 있어요. 그래서 채비는 삼십이분의 일 채비에 이 인치 그럽웜을 꼈고요. 그리고 좀 전에 육십사분의 일짜리를 했는데도 뭐 물속에 가라앉기 전에 벌써 약간 포인트를 좀 벗어나더라고요. 그래서 삼십이분의 일짜리로 교체를 했고요. 확실히 예전보다는 활성도가 좀 적은 것 같아요. 꺽지가 지금 아예 보이질 않, 않아서 뭐 이쪽 저쪽 제가 탐색을 하고 있는데, 요 아래쪽에는 여러 명이 낚시를 하고 있어 갖고 비교적 좀 한가한 쪽으로 약간 위쪽으로 올랐는데, 지금 포인트가 조금 안 좋아서 그런지 몰라도 어, 이쪽에서는 꺽지가 아직 반응이 없네요. 그래서 약간 조금 더 벗어나서 낚시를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어디 한번 저쪽부터 꺽지 뭐냐 뭐냐 동사리 동사리 먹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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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. 동사리라도 잡아보자. 어디 한번 던져보자. 와, 저 누치 엄청 크다.
꺽지가 반응합니다. 꺽지가, 꺽지가, 아, 첫 꺽지인데. 꺽지, 꺽지, 꺽지. 그렇지, 그렇지. 이야, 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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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. 아, 진짜 어렵게 잡았다. 야, 고마워. 이야, 그래도 네가 반겨줘서 고맙다. 어우. 자, 오늘의 꺽지입니다. 야, 뇌진탕 안 걸리게 다이빙 잘해. 놀랬겠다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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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꺽지 한번. 여기는 수심이 조금 깊어요. 꺽지가, 꺽지가 반응을, 반응을, 반응을. 아이고, 덥석덥석 안 물어주네. 아따가. 어? 아싸, 아싸. 야, 크다, 크다. 야, 너 됐다 크다. 야, 사이즈가, 야, 너 이십 되겠다. 한, 아, 잘 안 갖고 왔는데. 십 센티미터, 십오, 한 십팔, 십구 되겠다. 야, 크다.
야, 그래, 꺽지야, 고맙다. 아, 오늘 생각지도 못하게 좀 큰 사이즈 잡아갖고 기분이 되게 좋네요. 그래, 꺽지야, 잘가. 그래. 이쪽이 좀 양지바른 곳이라서 그런지 꺽지가 조금 있거든요. 아, 근데 바늘을 좀 바꿔야 될 것 같아요. 얘네가 어, 활성도가 작아요. 덥석 무는 게 아니고 먹을까 말까 먹을까 말까 망설이 많이 망설이기 때문에 최대한 조금 바늘을 좀 작게 써서 입질을 유도해 봐야 될 것 같아요. 사이드 캐스팅 했어요. 여기 어차피 큰 나무가 있어 갖고 제가 릴링을 여기서 못 했었거든요. 어이구, 아, 아, 지금 한 마리가 한 십 센티미터 넘는 애가 좀 따라오는데, 아, 약간 살짝 큰 애는 아니고 한 십이, 십삼 그 정도 되는 애가 물었었는데 얘네가 꼬리를 물어가지고 크, 입질까지 또 실패했네. 크, 왔다 왔다 왔다. 그치. 아, 우와, 입에 들어갔는데 이 들어가는 순간 제가 챔질을 했는데, 아, 제가 너무 빨랐나 봐요. 걸림 없이 그냥 쑥 빠져버렸어요. 그 아까 그 꺽지 앞으로 왔는데 삼켰다. 그치. 얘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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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얘가 물어줬었는데 챔질이 안 돼가지고, 아, 근데 다시 잡았어요. 얘가 아, 물 때까지 기다려줬어야 되는데. 아유, 그래도 고마워. 너 몇, 몇 센치 정도 될까? 한 십 센티미터, 한 십, 십삼 센티미터 정도 되겠다. 아, 일단 고마워. 아, 이거 던져줘야겠다. 그래, 잘 가. 아, 또 잡고 싶네. 한 마리만 잡고 가려고 그랬는데. 아, 오늘 꺽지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날씨가 좀 많이 쌀쌀해서 그런지 수온도 좀 많이 내려가고 꺽지 활성도가 뭐 한 이 주 전하고 완전히 확연하게 좀 차이가 많이 나거든요. 그러니까 낚시하실 때 뭐 마리수로 잡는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뭐 한 마리 두 마리 정도 얼굴 본다고 생각하시고 이제 낚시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조금 있으면 이제 수온이 조금 더 내려가, 내려가면 꺽지 낚시가 조금 더 힘들어질 수 있거든요. 그거 유의하시고 이제 리트리버 낚시 하시는 것보다 어, 송어가 왔다. 송어, 송어. 송어가 왔어요. 송어. 송어가. 송어야, 송어야. 송어. 와, 여기 송어 있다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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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송어가 지금, 우와, 여기 송어가 있구나. 이씨. 아, 이것으로 오늘 꺽지 낚시는 모두 마무리하고요. 어, 현재 제가 낚시하는 곳은 가평에 있는 가평천이라는 곳이에요. 어, 이 주 전보다 수온이 좀 많이 내려가서 그런지 꺽지 활성도가 좀 많이 좀 떨어져 있는 상태고요. 이제 마리수보다는 한두 마리 정도 얼굴 본다는 생각으로 낚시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아, 이것으로 모두 마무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